반갑습니다. 오늘도 돌아온 저고요. 모드 생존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일 화를 날려봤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딱 첫 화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와, 근데 저, 잠만, 해가 지려고 하네. 일단 집에 뼈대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라 일단 좀 느리게 시작하지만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하고 오늘은 철을 좀 캐와야 되는데 돌이랑 먹을 것도 필요하고 좀 많이 필요한데, 아, 근데 해가 왜 이렇게 빨리 안 져? 아, 아, 아. 아, 나무는 연료 삼아 쓴다면? 가능하겠다. 일단 여기에 몹이 나올 확률은 너무 없으니까 나 여기서 좀 캐야겠다. 여기 아래에 무슨 소리가 나는데 아무래도 몹인 것 같아요. 내가 몹을 가장 싫어해요. 예를 들어 좀비라든가 creeper 제일 싫어하고. 근난 모르겠다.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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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좀 캐야겠다. 아, 그 전에 템 좀 좀 올려놓고. 일단 여기 일단 빠르게 올려주고. 악! 뭐라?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? 좋았어. 여기 이렇게 하나씩 달아주면 끝. 아, 그리고 이거 보면 어, 마지막 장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돼요. 뭐 나중에 꾸미기가 꾸밀 거기는 한데 여기 있다. 예. 이거 뭐야? 나무를 좀 캐야겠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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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필요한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. 아, 열두 개 안 되네. 한 번에 있고, 그 다음에 안 되는데 상자 하나 있으면 되겠다.
상자 하나, 위에 하나, 하나 하나. 오, 어, 설치. 메일박스. 그래서 우편함. 세이브. 됐어. 이게 집이지 당연히. 옛날에 이렇게 하면 만들어졌었는데 지금 아니란 말이야. 한 여기 이 정도였나? 이 정도쯤에 있었는데 철이다. 안돼, 다 잃어버렸어 나. 일단 제일 깊숙하지 않는 곳부터 가야 돼요. 일단 철 두 개 일단 얻었고, 여기 무섭다. 와, 벌써부터 폐광이야? 어, 아무래도 운빨은 좋은 듯 내가. 음, 발견하자마자 벌써 폐광인데? 어, 무서워. 어? 위에 이런 게 다 있다. 왜 차? 으악, 나 죽을 것 같아. 야, 이렇게 안 나. 오, 다이아다. 오, 이 영영한 자태를 보아라. 오, 이게 바로 다이아라는 건가? 베베베베베베베베베. 안돼. 아, 어, 왜 이렇게 많이 와. 아, 드디어 잔다. 휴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우와, 깜짝아, 씨. 아, 얘 진짜 말이만 해. 됐다. 어차피 내가 이길 이 전쟁에서 됐다. 난 제가 구해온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자면요. 짠! 이렇게 일단 많이 구해왔고요. 어, 아까 방금 중인 놈들 이거 빼고는 다 준비해왔는데 이렇게 집에 옆에 시끄러워. 이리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아무튼 이제 어, 다이아 열여섯, 열네 개가 생겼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걸로 다이아 하나, 곡괭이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. 기념품. 짠! 나머지는 여기다가 구워주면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덜 구했네? 내가 운이 너무 좋은 건가? 용암이 없으면 다른 거 해야겠다. 예를 들어 자동차 만든다거나. 어, 그러면 되겠네. 일단 모드를 좀 다운로드 해왔으니까 그거부터 해놔야겠다. 이것은 설마 나이스! 있다 있다 있다. 여기 있네. 음, 다행이다. 집 가까운 데 있다.
좋았어. 짠. 우편함이 여기 있을까? 없네. 어쩔 수 없군. 아, 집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됐다. 쓰레기통. 다음 일단 필요없는 잡쓰레기들 여기다 버려야겠다. 됐다. 가죽도 있어야 되네. 갖고 이제 만들어야지. 삼, 삼 하고 이러면 책 하나 만들어지고. 아, 책 하나밖에 필요 없는데. 아, 이럴 수 없어. 헛, 둘. 책 위에 올려주고 뭐 만들어지거든요. 조합법? 조합대? 아니면 마법부여대. 아, 이것도 조만간 집을 더 지을 거기 때문에 자, 여기에 설치해 보도록 하죠. 짠. 안 좋은 거 밖에 없네. 올려두고. 상자 하나가 더 필요한데. 딱 이게 두고. 아, 필요한 것들 보면 자동차를 만들려면 어, 어딨지? 여기 있다. 이런 거 필요하거든요. 이건 나중에 필요한 거고. 이런 거 피스톤 필요한데 나무로 캐야겠다. 난 피스톤 만들려면 나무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. 좋았어. 그 다음에 피스톤을 만들려면 이거 일단 이십사 개부터 쓰고 피스톤, 아, 잠깐만. 네, 누르고 피스톤 누르면 예, 돌 두 개, 하나 하나 하나. 돌은 많아.
하나, 하나, 맞다. 아, 이런 실수가 있을 줄이. 이렇게 세 개 씌워두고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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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갖다 두고 이렇게 하면 하나 만들어지고, 어. 카 워크샵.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아니구나. 아, 그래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게 한 삼, 삼, 구니까 여덟 개 써야 돼요. 오, 육, 아, 여섯 개밖에 안 되네. 아, 맞다. 하나씩 나눠갖고 이렇게 많이 들어가구나. 에이씨, 내 차 마련은 못 이룰 수 있겠는데. 하나만 더 만들면 끝. 됐다. 음. 이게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, 은근. 나 어디다 지을까 이걸. 난 차고는 나중에 만들 테니까 한 이 정도에다 한 삼 곱하기 삼으로 파줘야 돼요. 좋았어. 여기다가 둘러주고 여기 갖다 놓으면 딴 만들어져요. 예, 스폰카 카가 있는데 여기서 나중에 자동차를 만들면 되고. 난 철이 되게 모자르네. 이걸로 그거 만들어야겠다. 방패. 자, 여기다 다 갖다 놓고 일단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고요. 다음 화 때는 자동차를 만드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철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, 이런 게. 아, 어, 보통 노가다는 아닌 것 같아요. 네, 전부 다 웬만하면 다 필요한 거기 때문에. 그러면 다음 화 때 만나죠.